배고파요.
뭐 먹고 싶어요?
근데 한강 오면 무조건 라면이지. 진짬뽕 먹고 싶어.
치맥.
뭔데요?
치킨, 치킨. 밥 사줘.
또 나야?
어.
<laughs> 뭐 나한테만 뭐니?
<laughs>
너랑 나랑 갔다 오자. 니네 있어.
왜 난, 너, 나, 나 왜 주먹이야?
너와 빨리 빨리.
어, 그래. 좋아. Nice idea.
나 왜?
<laughs>
Nice.
아,
춘살로.
알겠습니다.
저는 라면을 먹고 싶거든요.
어, 라면은 무조건이지.
라면 두 개 끓일까?
두 개 끓여야지. 사람이 네 명인데 왠지 저 두 명은 운동하는 사람들이라서 라면을 안 먹을 거야.
허리.
진짜로? 오, 참치 김치 참치 마요.
라면이랑 김밥. 나는 참치 마요.
참치 마요.
김치도 있으면 먹나?
김치 있을걸? 이거 조그만 거? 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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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면을 형이 해요.
내가 할까?
치킨을 기다리고 있어요.
다크상! 야, 한 입 먹고 갈까?
<laughs>
우! 음! 맛있다.
자, 갑시다.
이렇게 하면 돼. 완성! 겁시드. 아, 헤어져.
에 치킨이다.
니네 라면 안 먹을 거잖아.
아, 라면 안 먹어요?
그니까.
많이도 샀다.
미안해.
와,
잘
예.
야.
감사합니다. 잘
먹겠습니다.
잘
잘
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외국인들의 한강 먹방.
보자.
누구 기다리십니까?
와, 나 저 자기 머리로 하는 사람 처음 봤어. 보통 뭐 가위바위보 하고 이렇게 때리지 않아?
아니, 이렇게
어, 얼마나 깔, 깔끔한데.
깔끔하긴 한데.
진짜 안 먹을 거야, 라면?
응.
진짜로?
라고.
나이트는 맨날 내일부터지 뭐.
엄청 오래, 오래 했어, 그거.
너무 맛있다.
진짜?
네. 어때? 음. 음. 너무 맛있던데? 다쿠야 잘 먹네.
맛있어.
이 맛에서 한강 와서 라면 먹는 거 아니야. 어. 야, 그리고, 응.
근데 한국에서도 어디서 먹는 라면에 따라 맛이 다른 거 알아?
그렇지. 그건 맞아.
한강 라면, 피씨방 라면, 집에서 먹는 라면, 식당에서 먹는 라면 다 달라.
그리고 저기 뭐지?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한강 라면이거든.
아까 피씨방 라면이 제일 좋다고 했어.
어.
<laughs>
<laughs>
가식적이야.
아니야, 뭐 그렇게.
아니, 이제 피씨방 가면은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라고 할 것 같은데?
아니, 이 다쿠야는 지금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는 라면이야.
맞아, 그것도 맞아.
그 우리가 아까 그 한강에 오면은 고민 그런 걸 좀 많이 생각하잖아. 그러니까 얘기하잖아.
고민, 고민, 고민 있었어?
요즘 고민이 되게 많이 나왔어.
아, 고민 많아요. 항상.
내 고민은 어떻게 하면